I guess when we're unpredictable, 'cause that's when love is over.
진짜 병욱 씨랑 지난번에 진행을 하고 되게 오랜만에 만나서 보여드리는 마블이에요.
네. 그렇죠.
근데 요 마블에 대한 것도 저도 이렇게 검색을 하면서 보니까 이제는 영화 개봉들이 얼마 안 남은 거예요.
네. 어 이제 삼월에 또 마블 시리즈 핸디 그 여성 히어로 무리 한, 어 캡틴 하나 나오고요.
네. 캡틴!
그리고 삼월에 그리고 사월에 이제 또 마블 어벤져스 사가 또 나오죠.
그 삼월에 하고 <gasps> 너무 기다렸어요.
음.
어벤져스는 정말 일, 이, 삼까지 너무 저도 재미있게 봤었고 한 번 보고 만 게 아니라 한 두 번씩도 봤었는데 시즌 사를 기다리고 있는, 그래서 더 반가우실 것 같아요, 마블. 근데 마블 브랜드 하면 정말 유수 명품 브랜드들과도 콜라보가 됐었고 실제로 저희 지에스샵에서도 보셨던 이런 렌탈의 안마의자에서도 아마 보셨던 마블 콜라보라든지 아주 다양한 진행들이 이루어지면서 가격대는 마블과 만났다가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단가가.
그렇죠.
근데 가격을 먼저 오늘 좀 말씀을 드릴까 봐요.
네.
오늘 새해맞이 스페셜 프라이스로 해서 새벽에 시크릿하게 조용하게 보여드리는 방송인 만큼 저희가 오늘 신한카드 칠 퍼센트까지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그 가격이 이렇게 좋아지는구나.
자, 육만 오천십 원이고요. 진짜 시크릿하게 소문 내시면 안 돼요.
네.
이거는 <laughs> 지금 보시는 우리 고객님들만 좀 조용하게 유니크하게 육만 원대로 가져가실 수 있는 패딩 준비했으니까 마블인데, 음,
<laughs> 네. 마블인데 육만 원대로 이게 십 주년 기념작을 만들기 시작하면서 제가 요 마블의 tracksuit로 런칭을 지에스샵에서 할 때요. 막 되게 센세이션 했었어요. 홈쇼핑이 지금 개수를 세어보니까 열일곱 개나 되는 그 홈쇼핑에서 일 등 홈쇼핑 지에스샵에서 마블을 런칭해 굉장히 화제였었죠.
어, 맞아요.
근데 그때에도 오늘 아우터보다 가격이 비쌌었어요. 봄 시즌 상품인데도 더 비쌌었어요. 오늘은 겨울 패션 아이템 하면은 우리가 가격대를 좀 주고 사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건 아우터. 근데 그 아우터를 육만 원대로 가져가실 수 있는 블랙 컬러 보셨고요.
네,
사이즈는 저희가 여성용, 남성용 이렇게 공용으로 제작이 되어 있다 보니까 사이즈가 팔십 사이즈부터 선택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릴 거고요.
음, 네,
그리고 마블의 요 네이비는 제가 끔찍히도 너무 예뻐하는 컬러 중 하나.
예뻐요.
그리고 카키 같은 경우는 수량이 이미 많이 빠져나가 있는 상황이라 아주 소량만 준비되어 있다는 거 안내 말씀드리고요.
네.
마지막으로 화이트까지 저희 준비되어 있죠.
어, 네 가지 색상 준비되어 있고요. 지금 사이즈 같은 경우에 잘 이렇게 저희가 좀 표시를 해드렸는데 일곱 가지의 사이즈가 있습니다. 사십사 미만의 팔십부터 그리고 넉넉한 백십 사이즈까지 준비되어 있는데 지금 백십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주문 불가시기 때문에 어, 맞춰서 지금 사이즈 주문을 해주셔야 되고요.
네.
오늘 지금 마블 패딩 같은 경우에는 우리 아이들이 너무나 좋아하겠죠.
아동용도 있어.
아동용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패밀리 룩으로도 진짜 구매를 많이 하세요.
음,
이거는 만약에 어, 우리 가족도 패밀리 룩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는데 다들 너무 뻔하디 뻔한 거, 다른 가족들도 입는 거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 그리고 브랜드 때문에 아 우리 남편 나이는 사십 대고 또 내 나이는 뭐 삼십 대고 우리 아이는 십 대인데 브랜드를 그 뭔가 이렇게 중점을 찾고 싶잖아요. 중심점을 딱 찾고 싶은데 그 딱 맞아떨어지는 그 브랜드가 아동에 맞추면 너무 또 유치해질 수도 있고 너무 어른에 맞추면 아이가 좀 그럴 수도 있고, 그래서 마블이 뭔가 중심을 딱 잡아주는 패밀리 룩으로는 끝내주게 괜찮아요.
음, 그렇죠.
자, 제가 처음에 일반적인 아우터를 소개해드릴 때는 얘는 기능이 어떻고요, 이거부터 가지만 일단 오늘 육만 오천 원대로 가져가실 수 있는 상품. 근데 아우터를 한 두 벌, 세 벌 입는 느낌을 가져가실 수 있어요.
그렇죠.
화이트 한 벌을 구매했는데 왜 두 벌, 세 벌의 느낌이 나냐면 무려 패치를 저희가 여덟 개를 드려요.
우와.
네모난 패치 세 개랑 지금 보시는 아이언맨 방패 가고요.
네. 캡틴 아메리카, 블랙팬서.
그리고 얘 뭐죠? 블랙팬서.
그렇죠.
요렇게 해서 세 개가 패치로 가고요. 그리고 마블의 요 이니셜로 돼 있는 요 부분도 블랙 패치 하나, 레드 패치 하나 이렇게 가니까 요 레드가 있는 부분에 블랙을 얹으시면 되는 거예요.
우. 음. 가슴 부분이고요. 그리고 팔 부분은 또 패치를 그러니까 맞춰서 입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진짜 커스터마이징 하실 수 있는 겁니다.
이, 네. 네. 맞아요.
누구나 똑같은 거 입잖아요.
저
음, 음.
패치 주머니에 원래 넣어주셨었는데 그거 하나 넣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아무리 찾아봐도 주머니 어느 곳에 패치가 없네요. 패치 좀 하나 넣어주시면 그거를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네네.
일단 요렇게 해서 화이트지만 한 두세 벌을 입는 느낌이 나는. 근데 겨울 시즌의 아우터는 병씨 뭐니 뭐니 해도 따뜻하고 따숩게 입는 게 최고잖아요.
네. 그럼요.
이 안에 충전재가 뭐라고요?
덱스필.
덱스필.
그렇죠.
덱스필 충전재가 정말 가벼우면서도 밀도감 좋게 따뜻하게 이렇게 두툼하게 들어가져 있어요.
음.
근데 이 안쪽에 충전재를 보호하려면 이 겉감에 필요한 게 뭐겠어요?
그렇죠.
내구성, 탄탄한 거.
음.
그래서 발수도 돼요.
그럼요.
방풍도 돼요.
그런데
눈이 안 올 것 같죠? 또 눈이 온다 그러대요.
맞아요. 이게 날씨가 진짜 오락가락하죠. <laughs> 지금 발수 원단이 들어가 있습니다. 눈비의 필수 기능성이죠. 그래서 저희가 물을 한 바가지 저렇게 부어봤는데도 탕탕탕 다 튕겨내고요.
음.
뭐 물 같은 거 쏟으셔도 이제 탕탕탕 털어내시면 되니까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거고요.
네. 맞아요.
방풍까지도 저희 찬바람까지도 막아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너무 괜찮죠?
음.
근데 저는 더 괜찮았던 건 왜 이런 어, 아우터 제품들 벤치코트를 진행하다 보면 겉쪽으로 볼록볼록 볼록볼록 하고 나와 있는 것들이 있어요.
네.
물론 그런 스타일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 그런 것 때문에 저는 단 일 인치도 양보할 수 없어요. 부해 보일까 봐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안쪽에는 요렇게 볼록볼록하게 체형 자체를 겨드랑이 부분, 허리 부분 쭉 감쌀 수 있도록 이렇게 엠보 형식으로 해서 칸다운이 이쪽에 들어가져 있어요.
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닿으면서 너무너무 따뜻하고 포근하게 잡아주지만 겉에는 겉에는 일반적인 solid 원단으로 해서 오히려 더 날씬하게 깔끔하게 군더더기 없이 나온 스타일이에요.
음. 그렇죠. 음.
제가 요 컬러를 보여서는 요 화이트는 정말 그냥 뽀얀 걸 넘어서서 아주 새하얀 컬러.
네. 음.
왜 함박눈이 요즘에 이렇게 약간 산성비하고 섞여서 내리니까 약간 거뭇거뭇한 것도 섞여서 오잖아요. 근데 저 어렸을 때만 해도 눈이 오면 새하얀 눈이었거든요. 마치 유한락스에서 막 꺼낸 것처럼 정말 그렇게 깨끗하게 새하얗게 입으실 수 있는 컬러라서 일반적인 다른 브랜드에서 보셨던 화이트 컬러하고는 또 다른 컬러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이렇게 해서 화이트 톤으로 해서 소매 부분도 보시면 밀도감이 좋은 원단이 손목 부분에 바람이 들어가지 않게 한 번 더 잡아주고요.
어, 맞아요.
그리고 나서 바깥쪽에서 덱스필 원단이 충분하게 감싸주는 요 스타일이에요.
음.
그리고 길이감도 이렇게 보시면 백십 사이즈 기준으로 해서 백십 센티미터로 무릎을 충분히 가려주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여유 있게 입으실 수 있기 때문에, 근데 겨울 아우터는요, 여유 있게 가려지면 가려질수록 따뜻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아무래도 그리고 이제 안쪽에 뭐 여러 개 또 껴서 입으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좀 더 저희는 여유감이 있고요.
음.
그리고 어깨도 좀 넓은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네. 여유 있게 나왔죠? 네.
여유 있게 나왔기 때문에 뭐 안에 맞춰서 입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남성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백십 사이즈가 지금 주문 불가 사이즈이기 때문에 백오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지금 키가 백팔십육에 좀 꽤 큰 편이죠. 몸무게 칠십팔 킬로그램에 백오 정 사이즈를 입는 남자입니다. 건장한 남자이고요. 근데 지금 길이도 제 무릎까지 딱 오는 길이에다가 말씀드렸다시피 좀 사이즈가 낙낙해요.
네.
그래서 좀 덩치가 있는 우리 남편 사주시기에 백오 사이즈를 사주셔도 충분할 것 같고요.
음.
일단 어, 어벤져스, 이 마블이라는 것에 대해서 저는 소장 가치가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또 올해 이제 지금 삼월달, 사월달 영화 개봉을 할 텐데 그때 이거를 이제 남들은 잘 가지고 있지 않은 누구나 똑같은 브랜드에 똑같은 패턴으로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진짜 나만 가지고 있는 이런 스타일로 커스터마이징을 또 할 수 있는 거죠. 패치 이렇게 붙여보고 마블 저희가 또 검은색 패치가 갈 거고요. 그리고 옆에는 또 다른 패치가 갈 거니까 일단 이거는 지금 저희가 육만 구천구백 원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온 가족에서 활용하시기에, 그리고 커플로 저희가 커플하면 보통 두 개를 사서 뭐 남녀 커플로 하라고 하는데 저희가 아동용까지 있으니까 이제 온 가족 커플템으로 활용하시기가 굉장히 좋을 거예요.
네. 음. 맞아요. 너무 괜찮죠? 그리고 패치도 이렇게 요렇게 패킹해서 다 드려요.
음.
패치를 다 드리는데 이게 좋은 게 여기 지금 이게 마블이잖아요. 우리가 이너 컬러는 어떤 거 입을지 모른다고. 근데 저도 오늘 안쪽에다가 블랙을 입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아, 오늘은 좀 블랙을 한번 해볼까? 할 때에는 이렇게 블랙으로 바꿔주시면 <laughs> 오히려 안쪽에 있는 이너 블랙이랑 훨씬 더 잘 어울리죠.
오.
요렇게 해서 바꿔서 하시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면은 옆에 요 동그란 부분에 뭐가 있어요 지금?
그렇죠. 네. 지금 캡틴 아메리카 방패.
방패가 있죠. 방패가 있어요. 그러면은 요 부분을 영화 보러 갈 때 전 입고 갈 거예요.
오.
요거 방패가 있는 부분을 조금 블랙으로 좀 눌러볼까? 하면 여기에다 요렇게 붙이시면 돼요. 패치를. 그럼 완전 느낌이 다르죠. 다양하게. 그러니까는 제가 화이트 한 벌을 구매했지만 요 다양한 패치들 때문에 아우터가 한 두 벌, 세 벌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나요라고 말한 걸 고객님께서는 어우, 김다혜 너무 오바다.
예쁘다. 음. 음.
이 얘기 분명히 안 하실걸요? 진짜 아, 그렇구나. 이일삼사 고객님 색상 고민하다가 블랙으로 get하셨대요.
아, 잘하셨습니다.
네.
이게 진짜 블랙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많은 분들께서 선택을 해주시는데 지금 다혜 선배가 입고 있는 화이트도 추천을 드리는 게 저희가 육만 구천구백 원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블랙 롱패딩 하나쯤은 가지고 계신 분들은 화이트 선택하셔서 저희가 물 세탁까지 다 되고요.
네. 음. 네. 맞아요. 음.
발수 기능도 되기 때문에 좀 부담 없이 그렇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요런 포에이 기술력 자체들이 요렇게 있음으로써 이거 그냥 전체적으로 보세요. 이런 포에이의 기술력이 있기 때문에 마블 요 패딩을 만들면서 벤치코트를 만들면서는 굉장히 내구성 좋게 탄탄하게 만들어졌다는 거 안내해드리면서 지금 이 새벽 한 시 십이 분 이십일 초가 넘어가는 이 시간에 시계가 저기 있어요. <laughs> 지금 백여 분 고객님들 함께 하시거든요.
네.
사이즈만 선택하시면 돼요. 마블은 오리지널 롱 패딩으로 라이센스 브랜드 저희 지에스 단독 생방송으로 보여드리는 상품. 추운 겨울일수록 확실히 기능적인 요소들이 되게 저한테는 감사하게 여겨지는 부분 중 하나던데요.
그렇죠.
겨울 시즌에.
음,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 눈비 튕겨주는 발수 기능에 그리고 찬바람 막아주는 방풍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요. 덱스필 충전재가 안쪽에 빵빵하게 그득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따뜻하고 가볍게 입으실 수 있는 지금 마블의 굿즈 롱패딩을 오늘 신한카드 칠 퍼센트 즉시 할인 받으시면 자, 롱패딩입니다.
실화요 정말? 와,
티셔츠 아니고요. 뭐 셔츠 아니고 바지 아니라 롱패딩을 지금 육만 오천 원대로 가져가실 수 있으세요.
너무 괜찮죠 가격이.
음,
그죠? 근데 마블이라는 브랜드 가보시면요. 모자, 캡 모자 하나의 가격도 후드 티셔츠 하나의 가격도 이 정도 가격은 줘야 돼요.
네. 맞아요.
제가 예전에 그 씨지브이 영화관 갔을 때 고렇게 코너 부분에 왜 막 캐릭터물들 파는 데 있잖아요.
볼펜? 네.
거기 가보니까 마블 옷이 있는 거예요. 어머, 나도 마블 진행하는데 가격이 얼마대지 가서 보니까 꽤 비싸요.
음, 옷.
만만치 않아요. 근데 오늘 구매하시는 분 칠공일공 고객님처럼 카케 앱으로 주문하신 분들 가격 제대로 잘 가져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지에스샵에서 이런 상품 같은 경우 주구장창 너무 자주 방송하고 싶죠. 쇼핑 호스트인 저희들, 우리 병욱 씨도 저 김다혜도 이런 상품들은 자주자주 보여드리고 싶어요.
네.
가격 좋죠. 상품 퀄리티 좋죠. 근데 이런 부분들을 본사에서 하나하나 깐깐하게 컨트롤을 하다 보니까 쉽게 쉽게 보여드리지 못한다라는 점이 그게 단점이던데요.
음. 맞아요.
음.
이게 왜냐면 <laughs> 이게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마블은 글로벌적인 그런 브랜드잖아요.
글로벌적이게 진짜.
이게 지금 저희 지에스와 다행히 만나서 좋은 가격으로 드리고 있고, 또 마블이라는 이 브랜드, 이 배급사가 지금 십 년이 됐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그 십 주년 기념 굿즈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 있는 쇼핑이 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진짜 글로벌 브랜드.
네.
일본을 가서 일어를 못해도 마블 하면 알 거고요.
그쵸.
중국 가서 니하오밖에 못하더라도 마블 하면 또 알아들어요.
네. 맞아요.
진짜 프랑스를 가서 불어를 못해도 <laughs> 봉주르밖에 못해도 마블 하면 또 알아들을걸요?
네. <laughs> 그럼요.
그게 글로벌 브랜드의 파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자, 지금 주문 불가한 사이즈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블랙 백십 사이즈, 네이비 백십, 카키 팔십, 백오, 백십, 화이트 백십 사이즈부터 해서 지금 수량이 쫙쫙 빠져나가는 상황. 마블이라는 브랜드를 아시고 가격대를 아신다라면 오늘 육만 오천 원대로 모든 혜택을 가져가실 수 있는 이 금액이 굉장히 스페셜하다라는 걸 새벽 한 시 심야 시간에 보시는 고객님들께서는 알고 계신 것 같아요.
네.
대기하시는 고객님들 너무 많으셔서요. 잠깐 주문하실 수 있는 시간 드려요. 지금 블랙 컬러 인기 좋.